예, 안녕하세요. 전북농협 본부장 김영일입니다. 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고향사랑기부제가 본격적으로 올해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어, 정말 내 고향, 내 농업 농촌이 정말 사라질 위기 속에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 고향사랑기부제가 귀한 마중물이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우리 농업 농촌이 정말 갈수록 어려워지는 속에서 이 답례품으로 농산물이 선정되어서 어, 농업의 소득을 올리는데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제도가 잘 정착되기 위해서 먼저 우리 농협 전 가족들이 먼저 솔선해서 동참을 하고 있고요. 우리 전국에 있는 전북 출신 농협 가족들이 또 이 제도에 잘 또 기부 문화에 먼저 앞장서줘서 각 시군별로 릴레이 기부 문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전북농협은 또 이런 좋은 상품들을 만들어서 전국에 홍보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임실치즈의 치즈, 그리고 순정축협의 한우가 전국에 가장 많이 선호되는 답례품으로 지금 채택되고 있는데, 이러한 계기를 통해서 우리 전북 농산물 많이 판매 확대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고요. 노란 기부 문화에 우리 직원들이 솔선하고 아울러서 우리 농축협 조합장님들께서도 같이 동참하면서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홍보와 참여를 그리고 또 지도해 나가는 일들에 앞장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임실치농협조합장 이창식입니다. 우리 임실치즈는 한국 최초로 치즈를 생산한 이래 오직 한 길, 치즈 만들기만을 고집해왔습니다. 육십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임실군의 대표 특산품 임실치즈를 고향사랑 기부 답례품으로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에 우리 임실치농협은 여러분들의 보답으로 더욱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먹거리로 보답드리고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향사랑 기부제를 통해서 고향사랑을 몸소 실천하시고 임실치즈도 더욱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전북농협 노동조합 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병철입니다. 근자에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한국 사회에서도 기부 문화가 많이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노동조합도 엔에이치 전북농협 지역사회공헌단을 발족해서 오 년차를 달리고 있는데요. 코로나 위기 극복 활동, 또 지역의 독거 어르신들 주거 환경 개선 등 많은 활동을 통해서 지역사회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근자에 고향사랑기부제 관련해서 많이들 들어보셨을 줄 압니다. 이 고향사랑기부제가 우리 농촌을 살리고 또 이 세상을 풍요롭게 하는 좋은 기부 문화라고 생각이 돼서 저희들도 전 직원들이 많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캘리그라피 동호회에 있어서 저도 동호회에 참여를 하면서 작품을 한번 써봤습니다. 고향사랑 기부로 농촌을 살리고 세상을 풍요롭게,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고향사랑 기부 문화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문화를 통해서 또 이 기금 조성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사회가 더 풍요로워지고 우리 농촌이 더 살기 좋은 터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적 정착을 위한 확대, 가치 있는 답례품, 기금을 통해 세상을 풍요롭게, 고향사랑 기부제의 성공적인 정착으로 칭찬받는 전북농협이 되겠습니다.